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칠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저는 한중 청소년 국제교류단의 일원으로 전남 장시성 청소년 국제교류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통해 팔 일 동안 중국에서 보고 느낄 수 있었던 문화예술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환영식에서 경험한 문화예술입니다. 환영식의 순서 중 문예 공연에서 한중의 청소년들이 각자의 문화를 교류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중국의 전통악기인 얼후의 연주부터 전통 무용과 무술 공연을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해금과 유사하게 생겼지만 더 부드러운 소리를 가진 어루의 연주를 들으며 해금과는 또 다른 어루만의 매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무술 공연에서는 화려하고 역동적인 동작들을 선보이는 학생들에게 압도되는 경험도 할 수 있었는데요. 이를 통해 중국 무술의 훌륭함을 다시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국 학생들 역시도 한국의 문화를 알릴 수 있는 노래, 춤 등의 무대를 준비했는데요. 특히 저는 부채춤 무대에 참여하여 중국 학생들에게 부채춤의 아름다움을 보여줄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교류 일정 중에 도자기 생산 기술이 매우 발달되어 있는 징더전시도 방문할 수 있었는데요. 도자기 생산 과정을 눈으로 직접 보며 징더전시의 고도화된 도자기 제작 기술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물레를 사용하여 직접 도자기를 만드는 체험도 할 수 있었습니다. 중국 학생들에게 중국 무술 중 하나인 권술도 배워볼 수 있었는데 과거 검도를 할 때 배웠던 것과 유사한 동작들이 있어 더 흥미있게 느껴졌습니다. 난창의 상징적인 건축물로도 인정받고 있는 등왕각에도 방문하였는데요. 저희는 칠월 칠성날 방문하였기에 등왕각을 주제로 펼쳐지는 실경 공연도 관람하였습니다. 중국의 다양한 전통예술과 디지털 영상, 그리고 무대 장치들이 만들어내는 황홀한 광경을 통해 중국 문화예술의 아름다움을 느꼈습니다. 어쩌면 무의미하게 지나갈 수도 있었던 이천이십삼 년의 여름방학에 저는 좋은 기회로 청소년 국제교류단에 참여하여 중국의 문화예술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문화예술 교류를 통해 서로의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으며 이로써 인간과 인간이, 나라와 나라가 더욱 공존하고 협력하는 사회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언어와 국경을 넘어 감정을 공유하고 이해하며 공감할 수 있게 하는 문화예술의 중요성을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